자, 좋은 위치예요. 뒤로 빼주고 김승혜!
어?
김승혜!
어? 김승혜!
거봐, 할 수 있잖아.
자, 김승혜 킥이 좋기 때문에 오나미가 공격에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은영 준비! 혜선 준비!
자, 역습이야!
남이 준비!
자, 저기 하나도 없어!
김승혜 굴려주고 이은영. 김승혜, 오, 송소희. 자, 공간으로 찾아 들어가야죠. 아, 김혜선. 엄청난 속도. 오나미, 황소윤, 김승혜. 자, 슛!
어? 어?
슛! 김승혜. 자, 송소희.
어?
슛!
김승혜!
아, 김승혜!
옆으로 툭 채우고, 아, 김승혜, 아! 야, 정말 잘해요.
자, 김민경 준비하는 킥인.
김승혜. 어!
김승혜!
김승혜! 오나미! 어!
김승혜!
김승혜! 오나미!
동점골!
오나미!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개벤져스!
야, 김승혜가 패스를 잘해줬어요.
야, 오나미 결국은 해결합니다.
침착하게. 결국은 아, 우리 남편에게 신혼여행 대신 챌린지 첫 골을 선물해준다고 했는데, 아, 남편 제대로 된 선물을 받네요, 오늘요.
아, 역시 그렇습니다. 개벤져스가 경기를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김승혜.
어, 김승혜 좋아요.
네.
어, 릴리오. 실바 선수.
자, 실바 올라갑니다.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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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지만 끊어내는 알베스입니다.
자, 이거 하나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요.
자, 삼 대 이예요. 삼 대 이.
만들어야 돼요.
삼 대 이.
만들어야 돼요. 자, 이거 하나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요.
자, 삼 대 이예요. 삼 대 이.
만들어야 돼요.
삼 대 이.
만들어야 돼요.
알베, 김승혜, 김승혜!
아, 김승혜! 김승혜!
김승혜! 멀티골 기록합니다.
던져졌어요.
김승혜! 이야, 김승혜 대단합니다.
야.
야.
김승혜! 김승혜!
알았어, 알았어.
어.
나 불마.
예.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석이 끊어내고 경서가 뛰어들어갔어요. 하지만 김혜선이 지켜냅니다.
남이 가, 남이 가, 남이 가, 가.
오나미, 오나미, 이은영. 자, 빼주고 서문탁.
주고 가야죠, 주고 가야죠, 서문탁.
서문탁 동료가 동료 다 동료도 다 내려와 있어요 지금.
승희야.
손승연.
아, 아니, 아니요.
아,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손승연.
아, 아니, 아니요.
아, 이렇게 되면 골을 넣을 선수가 없어요.
어, 어,
김승혜, 김승혜. 오, 김승혜! 김승혜! 아, 이렇게 되면 골을 넣을 선수가 없어요.
어,
김승혜, 김승혜. 오, 김승혜! 김승혜! 아, 이렇게 되면 골을 넣을 선수가 없어요. 김승혜, 김승혜. 오, 김승혜! 김승혜! 아깝습니다! 김승혜!
아, no. 아, 진짜 아깝다.
이거 들어갔더라면 푸스카스상 받을 만한 골이거든요.
발롱 드로 아니에요, 이건요?
이야, 이거. 자, 김민경이 준비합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김민경. 프리킥 빼주고, 프리킥 빼주고, 김민경.
어, 그렇죠? 모릅니다. 어, 그렇죠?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자, 이거 들어가면은 모릅니다.
김민경. 프리킥 빼주고, 김민경.
어, 그렇죠?
어, 빼주고, 김승혜.
뭐야, 이거? 모릅니다.
프리킥 빼주고, 김민경.
어, 그렇죠?
어, 빼주고, 김승혜.
뭐야, 이거?
김!
기가 막힌 세트!
김승혜!
이야! 기가 막힌 세트 피스요!
엄청난 세트피스가 나왔습니다.
오!
개벤져스. 아, 자, 김민경이 내주고 김혜선이 받아주고 다시 한번 뒤로 뺐는데 김민경이 피한 뒤에 김승혜가 꽂아 넣었어요.
예.
남이 골키퍼 앞에.
자, 서로 한 골씩 더 필요할 거예요. 구척장신도 두 골 안전하진 않거든요.
밀어줘. 안 보여, 언니 나.
요!
손 맞았어요. 손 맞았어요.
맞았어요!
진정선 손 맞고 들어가면서 김승혜의 기인이 만회골로 연결됩니다.
김승혜! 와!
Yes! 사랑해, 사랑해. 나 할 줄 알았어.
와! 골! 가베! 가베!
야! 됐어, 됐어, 잘했어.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잘했어. 좋아, 좋아. 가져오자, 가져오자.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이강인 씨 팬이에요.
야, 역시 김승혜의 날카로운 한 방이 골키퍼 입장에서는 이게 어쩔 수 없거든요.
그렇죠. 지금 완전 살아났어요. 자, 개벤져스의 코너킥입니다. 자, 코너킥 김혜선!
아이고, 아이고.
오! 김혜선! 오! 역습당할 뻔했지만 김혜선이 몸으로 막아냅니다. 김승혜.
와, 김승혜 여유 있어요.
자, 김보경을 속이긴 쉽지 않아요. 오!
오!
탈압박합니다. 김승혜.
어, 여유 있어요, 김승혜 선수 정말. 예.
야, 김보경을 떼어놓네요.
오!
야,
오! 미쳤다.
나이스.
그렇지, 앞으로 길게, 길게, 길게.
쉽지 않아요. 오!
오!
탈압박합니다. 김승혜. 자, 그대로 벗어납니다.
승혜 좋았어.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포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결과는 주심의 휘슬이 끝나고 난 후에 받아들이면 돼요. 그 전까지만 해도 끝까지 할 수 있다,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네, 경기가 종료되기 전까지 지고 있는 선수나 지고 있는 팀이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가장 멋진 모습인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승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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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아서 때리면 되잖아.
늘 그런 감동의 중심에는 개벤져스가 있었습니다.
자, 좋은 위치예요. 뒤로 빼주고 김승혜!
어?
김승혜!
어? 김승혜!
거봐, 할 수 있잖아.
와! 김승혜!
자신 있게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야, 남이야 어떻게 할 건지.
남이야, 남이야 밀어줘.
치고 나가도 돼.
남이가 밀어, 알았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저쪽으로 줘.
오케이, 좋아, 좋아.
바로 뛰어 들어가.
남이가 밀어.
그렇지. 가, 가, 가.
해, 언니, 희정 언니 가야 돼.
남이, 남이 들어와야 돼, 안으로.
자, 김가영 뺏어냈습니다. 오, 넘어지는 이은영, 소유미 올라갑니다. 하지만 걷어내는 오나미, 김희정. 자, 어우, 몸부리칩니다. 김희정, 김혜선, 김승혜! 김희정, 김혜선,
들어갔어, 들어갔어.
김혜선, 김승혜! 아, 이런 거는
김승혜!
이게 들어갑니다.
와, 이거 야, 하프라인에서 베컴킥인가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수비를 맞긴 했어요. 예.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신 있게 하라고 했잖아. 자신 있게 하라고 했잖아. 자신 있게 하라고 했잖아.
너무 잘했어.
야, 네 볼은 위협적이라니까. 어? 자신감 있게 이제 알겠지? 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이거 야, 하프라인에서 베컴킥인가요?
헤브라이너 대단하네요.
와,
아, 키퍼 손 맞고 이게 그냥 들어가고 말았어요.
중심을 잃었어요, 기썸이.
태양이 또 떠 있기 때문에 약간 하늘을 보면서 처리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 키퍼 손 맞고 이게 그냥 들어가고 말았어요.
중심을 잃었어요, 기썸이.
김승혜 또 한번 준비합니다.
호경아 조금 더 깊이. 오케이.
혜선아, 마지막 공을 쏠 때 골대를 봐. 그러면 들어간다. 아까 너무 좋았어.
김승혜가 준비하는 킥인. 자, 또 한번, 어, 자, 이은영 선수가.
어, 이은영 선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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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오나미 그리고 김승혜!
어!
나이스!
들어갔다.
다영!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오나미 그리고 김승혜!
어!
김승혜!
김승혜!
개벤져스의 선제골입니다.
너무 잘했어.
자, 지금 제대로 발에 얹혔어요. 완전히 쭉 감기면서 해미 키퍼의 손을 떠나서 골 그물을 완전히 뚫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자, 김승혜, 김승혜, 허민, 김승혜, 자, 김승혜. 아, 넘어집니다.
자, 역습 한번 가! 역습 한번 자!
자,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나가, 나가, 나가. 앞에 뛰어야 돼.
역습 한번 자!
자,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 돼요. 안 돼, 안 돼. 사이드.
아, 막혔습니다.
어, 잡아챘는데.
자, 김승혜,
자, 없습니다. 자, 없습니다.
김승혜, 골! 김승혜, 완전한 쐐기골입니다.
김승혜.
야, 김승혜 미쳤어.
경기 끝납니다.
그 종료됩니다.
경기 끝납니다.
자, 오케이.
잘했어. 한 명, 여기 한 명! 한 명, 여기 한 명!
뒤에, 뒤에!
가운데로 채리나! 오, 막았어요! 오, 막았어요! 슛! 또 막았어요! 김승혜 대단합니다. 자, 벗어납니다.
우리 볼, 우리 볼, 오케이, good! 승혜 나이스!